다음 도전자는 3학년 유소정 학생입니다.
잠자는 걸 좋아하고 공부도 좋아하고 평범하게 놀기도 해요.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특별한 점은 촬영을 좋아하고 편집을 좋아해요. 저는 유소, 유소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창업 경력 2개월 차 새내기 CEO 유소정입니다.
가수 버벌진트가 인정한 여고생 창업가 유소정.
여러분, 혹시 이게 뭔지 아시나요? 네, 이거는 제 이름으로, 유소라는 이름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낸 것입니다. 저는 많은 UCC 스타들과 그리고 많은 페이스북 스타들, 그런 분들과 함께 영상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은 제가 고등학교 생활 중에서 가장 열심히 만들었던 영상인데요.
희한하게 너만 보면 한겨울 눈이 쌓인 것처럼 눈이 부셔.
노래를 부르신 버벌진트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귀엽다면서 트위터에 공유를 해주신 것입니다. 그 덕분에 제 영상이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2만여 명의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셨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했던 것들에 안주하지 않고 더욱더 노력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꿈의 기업에 들어가 더욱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우리 유소정 학생의 발표 잘 들었습니다. 아니, 사업자 등록을 했다고요?
네.
혹시 명함 이런 것도 있어요?
네, 있죠, 당연히.
명함, 오!
자, 유소정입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예,
<laughs> 심사위원들 분들께도 나눠드려도 되나요?
예, 예, 얼마든지, 예, 예.
<laughs> 안녕하세요, 유소정입니다.
예.
<laughs> 안녕하세요, 유소정입니다.
아, 네.
안녕하세요, <laughs> 유소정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오. 명함도 참 잘 만들었어요. 본인이 직접 이제 영상 의뢰를 받으면 제작해서 영상을 만들어 주시고 이러는 거죠?
네네. 네, 촬영부터 편집까지 총 제작을 다 합니다.
네. 혼자 다 해요?
네.
안 힘들어요?
힘들기도 한데 저는 영상 만드는 게 재밌어가지고 힘든 걸 잘 못 느낍니다.
네. 대단한 친구네요. 요즘에 저희 아나운서들도 본인의 홍보를 위해서 많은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거든요.
네네.
조만간에 이 번호로 요걸로, 예, 알겠어? 어? 좀 싸게, 예, 예, 예.
<laughs>
아, 예. <laughs> 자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아우, 탄탄한 실력으로 무장한 유소정 학생은 과연 어떤 세계의 불을 받게 될지. 통과합니다.